세계의 중심, 유럽의 대표 언어와 문화를 가까이에서 알아보세요. 독일 언어 문화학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독일 언어문화학과는 독일 문학과 문화 그리고 독어학에 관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며 독일어 구사 능력 및 번역 능력을 함양하여 세계의 무대에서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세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중요한 독일의 언어와 문화에 흥미를 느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독일의 대학교와 교류 협정이 되어 있다는 게 가장 매력적이었어요.
학생들은 독일 문학, 독어학, 독일 문화 및 지역학 등을 중점으로 학습합니다. 독일 문화의 이해를 위하여 다양한 내용을 심도 깊게 접할 수 있고 독일어 교사가 되기 위한 교직 과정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독일의 대학과 교류협정을 체결하여 실습과 어학연수 기회를 부여하고 있어서 글로벌한 좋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선후배 멘토링, 유럽 문화제, 졸업생 특강, 인문서당, 그리고 글로벌 지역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유럽 문화제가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독일의 시와 노래, 독일 소설 등 독일 문학과 관련하여 작가별 혹은 작품별로 배우고 기초 독문법부터 독일어와 한국어 비교와 같은 과목에서 독어학을 심도 깊게 배웁니다. 물론 독일 문화 탐방 교과목 등에서는 독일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과 독일 문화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독일어, 문학 및 문화 지식을 습득하고 독일과 독일인, 나아가 유럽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전문가로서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독문과 졸업생들은 독어 독문학을 기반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공적인 분야에서는 외교관, 교사, 대학 교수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 기업에서 독어 독문학 지식을 살려서 취업할 수 있는 분야에는 해외 영업, 수출입 등 무역, 물류 분야에서 취업을 합니다. 당연히 독일어를 직접 활용하여 번역가, 통역사로 활약하고 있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독일어 언어문학과를 입학하였을 당시에는 진로나 취업에 대해 특별히 어떤 방향을 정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독일어와 독문학, 지역학 등을 배우면서 독일과 관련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어졌고 대사관이나 통역사 등을 꿈꾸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 주재하고 있는 독일 기업 지사나 독일 주재 한국 지사에서 근무하며 독일어권과 한국 양국 간의 문화 교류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독일 언어문화학과 학생들은 독일어 어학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독일어 어학시험 종류로는 우선 괴테 Zertifikat를 들 수 있습니다. 괴테 Zertifikat는 주한 독일 문화원에서 주최하며 가장 많이 알려진 독일어 능력 시험으로 세계 어느 나라에서든 인정됩니다. 두 번째는 TestDaF라는 독일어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 총 네 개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는 시험으로 대학생활, 고용과 관련된 주제뿐만 아니라 시사성 있는 주제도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 플렉스와 스널트와 같은 독일어 자격시험이 있는데 이는 한국에서 주최하는 시험입니다. 공적인 기관에서 외국어 우수인재 선발을 위한 시험 용도로 그 공신력과 변별력이 인정됩니다.
고등학생 분들께는 독일어, 세계사, 문학과 같은 과목을 권장하고 싶어요. 그리고 독일어 관련 과목은 최대한 많이 수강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국제관계나 국제정치, 지역이해, 여행지리 같은 과목도 선택할 수 있는데 진학 후에도 도움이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의성을 키울 수 있는 활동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어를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외국어 회화 동아리나 문화를 탐구하는 동아리 또는 특강에 참여하시면 좋습니다.
소송, 변신, 데미안, 향수 등 누구나 알만한 문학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다 추천하고 싶어요. 물론 문학 이론 입문이나 언어의 기원에 대하여 라는 책도 가능하면 읽어보길 바랍니다.
독일의 언어와 문화에 깊은 흥미와 열정을 가진 분들이라면 여기 독일 언어 문화학과는 여러분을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꿈을 향한 여정 함께해요. Tschüss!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의 첫걸음, 독일 언어 문화학과에서 시작하세요.